하나, 둘, 셋.
어. 이 정도일 줄 몰랐던 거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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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는 진짜 죽어도 못하겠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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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 원래 안 빼잖아, 왜 그래?
예외가 있다. 이게 이거.
얼짱시대 요즘
뭐해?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와, 절해야 돼, 절해야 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올해가 소띠해잖아요. 소띠해에 걸맞게 아니 아니 소띠처럼 아, 소처럼 일하는
이거 좀 봐줘, 오빠.
네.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그래요?
바로 수경인데요.
소예요?
아, 예,
소띠?
소띠예요?
돼지띠예요.
아, 돼지띠예요?
뭐예요?
아, 예, 뭐야.
왜 거짓말 쳐요?
아니, 소처럼 일한다고요.
아.
소처럼 일해서 네.
열심히 일하고.
요즘에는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저는 그동안에 이제 쇼핑몰 했었잖아요.
응.
얼짱시대 세븐에서 쇼핑몰 하다가 제가 번아웃이 와서
음.
어.
쇼핑몰을 이제 그만뒀어요.
음.
을 이제 그만뒀어요.
음.
번아웃이 뭐죠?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되게 조그마해서 이러 번아웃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귓속말로.
아, 그러니까 갑자기 내가 뭔가 어.
현타?
네.
현타라고 말하면 우리 알아들을 수 있어요.
네, 현타가 왔었는데 제가 그러면서 쇼핑몰 혼자 해- 하면 좀 사실 시스템이 없잖아요.
그렇게 말해주면,
그쵸.
그걸 배우고 싶어서 이제 회사에 들어가서 지내고 있어요.
오. 어.
그래서 직장인이에요.
커리어 우먼.
어, 어, 어. 아, 너무 예쁘다. 오, 미쳤어. 와.
진짜 애기였다.
너무 애기, 어머, 장현, 장현 흑역사다.
현이가 더 귀엽네.
제가 지금 쇼핑몰
오늘 몇 살?
열일곱 살 때.
저거 열일곱 살이라고?
뭐 웹디자인이나 뭐 아니면
고일, 고일.
너무 예쁘다.
코디하는 거 제가 다 할 수 있어요.
응.
일하다가 갑자기 회사안으로 가기에 진짜 쉽지 않았을 텐데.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막 정신병 걸릴 것 같은 거예요.
막 관종기가 막 억제할 수 없고.
맞아요. 맞아요. 가만히 있다 못 참아가지고 갑자기 야근하다가 노래방 마이크로 노래 부르고.
네.
어머, 회사에서?
네.
안 잘리기 신기하다.
너무 감사한 거죠, 사실.
제목 쇼핑몰 때문에 가족도 파네. 나 김수경이랑 같은 중딩 종- 동창인데 아빠 빚지고 있어 소녀 가장이라는 거 개 구라.
아니 근데 당시에 되게 악플 읽는데 저런 음악을 깔더라고요.
어.
발랄한 음악.
어.
쇼핑몰은 어떻게 함? 개념 얼짱이라고 하는 거 보면
맞아.
어, 맞아 맞아.
남의 악플 보는 게 행복이었거든. 그때.
제가 집이 부자였어요. 그런 모습만 보고 그런 말을 한 것 같아요. 중삼 때 갑자기 이제 원래 사업하면 빚이 많거든요. 갑자기 안 좋아지고 해서 사실 근데 누가 쇼핑몰 띄우려고 가족을 팔겠어요.
맞지?
맞지.
과거에 루머나 악플이 되게 심했던 것 같은데 어땠어 그때?
우선 터무니가 없었고 좀 이상했어요.
음, 음.
그리고 저는 사실 여기 계신 분들에 비해서 음. 엄청 유명했던 사람은 아니거든요.
음.
근데 진짜
맞아. 솔직히 어, 나도 알 정도니까.
근데 뭐 그- 엄청 유명한 건 줄 아닌데 이분들은 얼마나 힘드실까 이런 생각도 들었었고요.
맞아, 엄청 유명했지. 음, 음.
그리고 저는 그래서 악플을 봐도 그거에 대해서 대응을 안 했었어요.
그때 음, 음.
네. 어차피 사실이 아니니까 해명할 가치도 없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처음으로 최근에 해명했었어요.
그래.
오.
왜냐면 가만히 있으면 또 가만히로 알아.
맞아 맞아.
개인기 준비했어요.
개인기.
네. 얼짱 세계 표정하고 얼꽝 세계 표정.
얼짱 표정.
어머, 귀여워. 저런 거 준비해.
일단 하나, 둘, 셋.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 너무 귀엽다 진짜.
아, 나 저런 거 좋아해. 아, 가식 없는 건 좋아해.
아 지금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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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팬들에게 보여줄 새 개인기가 있다면
보고 싶어.
준비를 해온 거는 얼꽝 새로운 이십, 이천이십일 년 버전.
응.
나 또 스무 개라고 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랄 뻔했어.
이공이일 버전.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어. 얼굴이 바로 맞은편이어가지고 맞은편에서 충격받은 거 아니야? 이 정도일 줄 몰랐던 거야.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이거는 진짜 죽어도 못하겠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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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원래 안 빼잖아, 왜 그래?
아니, 아니, 예외가 있다. 이게 이거
나 이 형 이렇게 빼는 거 처음 봤어.
아 오빠 원래 이렇게 장기자랑하면은 오빠가 따라하시는 루틴이에요.
절대 안 빼.
왜냐면 수경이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안 하는 게 나아요.
맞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믿기진 않겠지만 출근 중입니다. 사실 며칠, 불과 며칠 전만 해도 그런 걸 몰랐거든요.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뭐가?
전혀. 얼짱시대 요즘 뭐해라는 방송, 이 방송을 나갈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정말.
아.
얼짱시대 방송이 보통 서울에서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때 저는 대구에서 이제 올라가니까 촬영을 해요. 촬영을 하면 밤에 끝나잖아요. 그럼 밤에 끝나면 저는 이제 동대문에 가야 되는 거죠. 왜냐면 교통비 아껴야 되고 가는 김에 촛불도 당기면 하잖아요.
어린데 되게 열심히 살았다.
그럴 때 가는 김에 이제 갔었던 거죠. 아 그때 생각나네요 진짜.
열일곱 살이면 고일인데.
대단해.
음, 대단하다.
난 고일 때 저렇게 못했거든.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시작이군요. 회사 업무를 좀 말씀드리면 제 직업은 commerce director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상세 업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번째는 commerce 운영 업무, 두 번째는 피비 상품 마케팅하는 업무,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회사를 세일즈하는 업무를 피엠으로 맡고 있습니다.
음.
그 총 세 가지 정도를 요즘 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진행했던 프로젝트가 여성청결제 광고 영상을 처음으로 광고 영상을 했는데 육 개월 만에 일억 정도 좋은 성과를 냈었고, 또 이게 이제 국회의사당에서 상도 받은 너무 영광스러운 제, 그 프로젝트였고요. 그리고 회사 영상을 제작했었는데 중소기업 인식개선 공모전이라는 곳에서 우수상을 받았었고요.
와, 대단하다.
오늘은 대표님께, 대표님께 성과 보고하는 거, 마케팅 회의하고, 그다음에 확산, 확산해야 될 콘텐츠를 기획하는 일, 요까지가 오늘의 업무입니다. 오늘의 업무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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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회사원이 몰래 막 숨어서 찍는 느낌.
맞아요. 눈치 보여가지고.
어, 눈치 보여서 약간 몰래 숨어서 찍는 느낌이다.
어.
회의실 되게 편안하다.
네.
이것도 몰래 찍, 몰래 찍는 거 아니야? 약간?
제가 저기서 발표를 하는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어, 찍는 게.
찍는 게.
지금은 점심을 먹으러 가는 시간. 야! Eating lunch, eating lunch, eat lunch, eat lunch.
야, 일 인, eating lunch. 점심을 먹자.
아, 그 뒤로 안 먹고 있어요?
응. 아니, 나 진짜 자극이 너무 되는 게 얼짱시대 요즘에 나온 언니들 다 이쑤시개인 거야, 완전히. 완, 다 이쑤시개인 거야.
야, 나 저격당한 거 같은데?
아니, 다들 너무 살이 없으셔가지고 전 살이 많아요.
이쑤시개인데 몇 번까지 들어봤어.
그래서 되게 살 빼야 돼. 뺀다 해놓고 이거 먹는 거지만.
맞아. 조금 먹어도 찌고 많이 먹어도 쪄.
물만 먹어도 쪄요, 저는.
내가 수경 칼로리까지 다 쪄버릴게요.
저분 저보다 언니인데 저렇게.
아,
회사 사람들이랑 친해요, 좀.
근데 친화력 되게 좋을 것 같아.
아유, 감사합니다.
이번에 얼짱시대 다시 나갔나 봐.
네.
한 거 아니에요?
얼짱시대 요즘 뭐해 나갑니다. 지금 이게 그 카메라예요.
회사 사람들이 다 알아? 얼짱시대 나왔던 거?
네, 알아요. 저희 회사에 제가 얼굴 마담이에요.
아.
저희 회사의 자랑.
마스코트?
네.
거기 누구누구 출연하는데요?
거기에 홍영기 언니랑 문야엘 언니랑 그다음에 강혁민 오빠랑 그 박지호님, 박지호 오빠 이렇게 다.
우와. 우와.
박지호는 두 번 말하죠. 왜 두 번 말하죠?
남신이니까 남신이랑 출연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어.
혹시 그 중에서 아는 분 있어요?
어, 저 박지호님.
어.
홍영기님.
어.
애기들 엄청 좋아해요.
아 진짜?
구독자예요, 구독자.
아 진짜?
홍영기님.
애기 이름 뭐게요?
재원이 제트.
와.
회사 생활한 지 한 몇 년 정도 되셨어요?
한 오 년? 오 년 됐어요.
와, 회사 생활을.
네.
진짜 오래됐다.
지금
뭐 힘들거나 그런 건 없어?
어, 힘들어요.
음.
<clears throat> 그게 또 사장으로 있을 때와 또 구성원으로 있을 때 차이가 있는데 둘 다 힘들고 일단 인생을 살아가는 자체가 얼마나 힘든지. <laughs> 삶이 고달프죠.
삶이 고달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회사에서 배우는 것들, 시스템 그런 것들 배워서 제가 좀 더 어, 사업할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음. 음.
어린 나이에 사회생활 시작한 걸 후회하진 않아?
후회를 많이 하거든요. 사실 제가 사실 지금 대학교를 준비하고 있어요.
오.
그래서 학교를 다닐 생각을 하고 있는데 후회는 많이 하기도 하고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지라는 생각도 드는데 결국 돌아가도 어쩔 수 없이 그 나의 가족을 위해서 그 선택을 했을 것 같아서
음. 음.
음.
그리고 또 그 선택을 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냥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거?
그쵸.
아, 아마 얻은 것도 진짜 많았을 것 같아.
아, 그럼.
그리고 철도 빨리 들었을 것 같고. 그치?
음.
집이다. 너무너무 오늘 피곤했습니다.
혼자 사는 거야?
네.
어, 자취하는구나.
퇴근하고 이제 집에 왔으니 랜선 집 투어를 하는 것이 어떨까 싶은데
응.
좋습니다.
이거 여기는 옷장이 두 개가 있어요.
어, 저 걸로 된 건 어,
좋다.
저거 유익합니다.
하나만 열어서 보여드리면 타란.
네.
제가 수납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얘는 그냥 이렇게 그냥 그저 그런데 여기 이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센치를 다 재가지고 그에 맞는 센치를 딱딱 맞춰서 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신 거울이 이제 저 원룸이잖아요. 뭐 자취방 다 공감하시겠지만 전신 거울 놓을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전신 거울 겸 옷장을 사서
내일 갖고 싶어? 거울 공주잖아.
거울이 돼주기도 하고 화장대 거울이 돼주기도 합니다. 여기가 이제 소개드리는 제 최애 공간인데 여기가 이제 엘피판이 있어요.
와, 좋겠다.
아, 저거는
가족 중에 한 분이 선물해 주신 건데 엘피를 제가 듣습니다. 여기 이렇게. 그리고 화장대가 없잖아요. 화장대를 여기 그냥 철푸덕 앉아.
아, 진짜?
그게 그게 진리야.
화장품을 여기서 꺼내요. 제 화장품들 여기 있는데 이 화장품들을 꺼내가지고
이 공간 활용이 중요해요. 원룸은. 아시죠?
네, 여긴 저의 주방. 제 주방인데 제가 사람들이 자주 놀러 와요, 집에.
아, 그래?
그래서 술잔을 이렇게 종류별로 적어놓고
이쪽은 집에 놀러 와요.
아, 술 좋아하나 보다.
음.
많이 잘, 잘은 못 마시는데 좋아해요.
좋아하는 하고. 음.
그렇고 요 정도까지가 저희 집 소개였습니다. 얼짱시대 요즘 뭐해 방송 다른 분들 봤는데 집이 진짜 좋더라고요. <laughs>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저희 집이 너무 좋은 것은 저한테 최적화되어 있어서 이 집을 정말 애정합니다.
넓다고 좋은 것도 아니야.
음.
오늘은 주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아침부터 이렇게 나와서 제가 하고 싶은
데이트 가나?
<laughs>
걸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핑몰에 대해서 이야기할 commerce director 김수경입니다.
앞으로의 김수경이라는 사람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고 싶어요?
네. 제 인생의 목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제가 계속
회사원이라고 하지만 거의 크리에이터 같다.
음.
감사합니다. 오프라 윈프리처럼 큰 선한 영향력을 저도 내뿜는 사람이고 싶어요.
오늘 고생 많았어요. 최고예요.
고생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강연 활동은 원래 자주 하는 편이야?
네, 원래 코로나 전에는 되게 자주 했었는데 요즘은 많이 못하고 있어요.
음.
어, 진짜 멋있는 게 그런 거는 어디서 연락이 와?
그런 거는 원래는 메일로 따로 연락을 왔었는데 그 이후로 계속 강연 활동을 하다가 제가 굉장히 감사한 기회로 이제 뉴욕에 가서도 강연을 한 적이 있어요.
우와.
이제 그러면서 계속 활동들을 이어나갔었어요.
음.
이게 몸에 배어 있나 봐. 바쁘게 사는 게.
음.
네, 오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셨습니까?
<laughs> 오빠!
오랜만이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 부르고 곡 쓰고 이제 보컬 트레이닝하는 천우경이라고 합니다.
아...
일단은 전에 일 절까지는
다혜 언니랑 다혜님이랑 알아요.
아, 박다혜?
네.
이제 이 절은 녹음을 해야 되는
Yes, I can.
오.
상황인 거죠, 그죠?
네.
어떤 노래인지 좀 설명을 좀 한번 해줘봐요.
진짜 재미난 게 뭐냐면 저가 옛날에 좀 부끄러운 명칭이라 지금 얼짱이라는 명칭을 얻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보여지는 게 중요하고 에스엔에스가 너무 뭔가 저한테는 답답한 거죠. 그러면서 더 에스엔에스 손에 놓지 않고
음.
장점과 단점이 있죠, 에스엔에스가.
손을 놓지 못하고 그러면서 제가 부러워하는 그 상대방의 하이라이트하고 내 그 현실적인 비하인드하고 비교하지 말자, 이런 에스엔에스에 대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음, 오늘은 이 절을 좀 좀 잘 녹음을 해봅시다.
사는 건 다 똑같거든.
일단 좋고 지금
네.
우리 녹음했을 땐 작가님이 좋단 말 안 했잖아.
<laughs> 아, 두 분이 같이 노래 내오신 거예요?
아.
대박이다.
여기를 좀 더 연기를 해봐.
네. 나 빼고 다 잘 되는 것 같네.
좋은데?
야오.
음, 어때 너 어떻게?
확 다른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Yes.
이제 대학도 이제 다닐 거고 이제 앞으로 또 새로운 사업도 할 거고 계획이 어떻게 돼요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일적인 모습에서는 어, 실력을 쌓고 싶고 일 외부적인 모습에서는 그냥 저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계속 찾아나가는, 그래서 결국에는 말과 행동이 동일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음.
앞뒤가 똑같은 사람?
네.
음. 어, 난 그런 사람 제일 좋아하거든.
음. <laughs> 가식 없는 사람.
어, 앞뒤, 앞뒤 다른
<laughs>
아, 저, 저 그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람들이 사실 너무 많으니까. 음.
이제 마쳐야 할 시간입니다.
아,
끝나기 전에 다음 주 얼짱시대 요즘 뭐에는 좀 특별한 곳에서 펼쳐지는데요.
어디?
지호 형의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비밀들 다, 다 탈 거야. 다, 다 탈 거야.
천천히 한번 뒤져볼까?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저는 괜찮습니다. 왜 그거 들어가? 왜?
아, 왜?
편지!
편지지.
편지 누구한테 써?
아, 이거 집에 있던 거 갖고 온 거.
뭐라고 써있는지 알아, 여기?
또 있어? 아, 잠시만, 못 해. 저는 괜찮습니다.
이 노래를 그대로 지호 형이 불러보자.
내 비하인드 그 사람의 하이라이트.
아, 기억나는 가사를 붙여봐. 네.
인생의 하이라이트.
뭐야?
근데 성격 진짜 좋으시다.
아, 여기가 복붙기계야, 복붙기계.
안, 안 빼고 엄청 털털하시네.
아, 나 아까 전에 내가 이거, 이건 진짜 못하겠다. <laughs> 아, 네.